When the night feels never ending and the wait is hard to bear, I remember how you parted seas and held me in despair.
안녕하세요. 청소년 매일성경 묵상을 돕는 묵상 코치입니다.
Though the world is shaking daily and my hope begins to fall, I lift my eyes to heaven's throne where you still rule it all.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요한계시록 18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이런 생각을 해본 적 있나요? 세상은 왜 이렇게 불공평할까? 돈이 많으면 뭐든지 할 수 있는 것 같고 힘 있는 사람은 법도 무시하고 거짓말해도 유명해지고 칭찬받는 세상. 학교에서 그리고 SNS에서 뉴스에서도 그런 모습을 자주 봅니다. 그런데 성경은 세상을 그냥 절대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끝내 심판하시고 참된 나라를 세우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18장 1절에서 8절입니다. 이 말씀은 바벨론이라는 큰 도시의 무너짐에 대한 경고입니다. 이 바벨론은 단순한 도시가 아니라 이 세상의 죄와 탐욕과 우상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없이 자신만 의지하며 살던 세상의 시스템 전체를 말합니다. 요한계시록 18장 1절에서 8절은 다음과 같은 흐름입니다. 1절에서 3절에 큰 권세를 가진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와 큰 바벨론이 무너졌다고 외칩니다. 그 도시는 귀신의 처소가 되었고 더러운 영들의 소굴이 되었습니다. 세상의 왕들과 상인들은 그 도시와 음행했고 그 도시에서 부를 얻었습니다. 4절에서 5절은 하나님은 내 백성아 거기서 나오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벨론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 재앙을 함께 받지 않도록 하라고 하십니다. 6절에서 8절에 하나님은 그 도시가 행한 만큼 되갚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스스로 나는 여왕이다, 절대 고난당하지 않을 거라고 자만하던 바벨론은 하루아침에 심판을 받고 불타버립니다. 이 본문에서 말하는 바벨론은 단순한 한 나라나 도시가 아닙니다. 세상의 제약된 구조와 문화 전체를 상징합니다. 오늘 말로 얘기하면 물질 만능주의, 쾌락주의, 자기중심적인 삶, 하나님을 무시하는 모든 문화 시스템이 바벨론입니다. 예를 들어보면 유명해지기 위해서란 어떤 거짓말도 해도 괜찮다는 SNS 문화, 외모, 성적, 인기만으로 사람의 가치를 판단하는 사회, 하나님은 필요 없다, 내 마음대로 살아 라고 말하는 광고와 컨텐츠들. 이 모든 게 현대의 바벨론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그냥 두지 않으시고 반드시 심판하신다고 선언하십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사람들을 파괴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영광보다 더 큰 현실은 없습니다. 바벨론은 겉보기에 화려하고 멋져 보입니다. 하지만 그 중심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없습니다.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 백성아, 그 가운데서 나와라. 그들의 죄에 참여하지 말아라. 이건 단지 물리적으로 떠나란 말이 아닙니다. 그 문화에 빠져 살지 말고 그 가치를 따르지 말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바벨론 문화에서 깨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수많은 컨텐츠를 접하고 많은 유혹을 받습니다. 그게 뭐 어때서 다들 하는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바벨론은 바로 그런 생각 속에 자랍니다. 우리의 눈과 귀를 말씀에 고정해야 합니다. 유튜브, 인스타그램, 게임, 친구 관계 안에서 하나님의 가치와 다르다면 멈춰서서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말씀 놓고 기도합니다. 주님, 이 세상의 화려함과 유혹에 쉽게 흔들리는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바벨론의 문화 속에서 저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해주시고 그 길에서 벗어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진리의 길을 열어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세상의 가치가 아닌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룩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매일의 선택 속에서 저희를 도와주옵소서. 고르고 선택하게 하시고 말씀 안에서 살아가게 하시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very tear will be forgotten, every sorrow wiped away. You have promised new beginnings at the breaking of the day. Let the trumpet sound your promise. Let the nations bow in awe. The Lion and the Lamb is coming, King of kings and Lord of all. You were, you are, and you will be the Lamb who reigns in victory. Holy, holy Lord Almighty, you are faithful through the storm. I believe in your redemption. You will come again.